짜란! 금별이가 젤리 가서 늦게 오는 날은 이렇게 영상 찍을 시간이 있어요. 오늘 마지막 말복날, 우리 금별이는 간장 닭도리탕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좀 이따가 우리 거는 빨간색, 여보랑 나 먹을 거는 다시 찍고, 자, 별인 닭다리랑 야들야들 부위랑 감자 버섯 넣고, 자, 졸여요. 이거는 여보랑 내가 먹을 닭도리탕. 그리고 김이 자꾸 차서 잘 안 보이는데 감자도 넣고요, 가래떡도 넣고요, 그다음에 대파랑 버섯 같은 거 다 넣고, 이렇게 짠! 맛있겠죠? 여보가 엄청 좋아하는 건데 오랜만에 만들어요. 오늘은 말복이니까. 자, 이따 또 다시 만나요. 자, 이제 오이지를 무쳐요. 오이지 꽉 짜서 물기 다 빼서 고춧가루, 고추장 이렇게 해서 대파랑 다진 마늘 넣고 조물조물. 자, 오독오독 맛있어요. 자, 오이지 무침 끝. 자, 이번엔 우리 금별이 거 된장국, 두부 넣고요. 배추 잔뜩 넣고 파마늘 넣고 된장 넣으면 끝. 아, 잠깐만요. 고기 안 넣었다. Just a moment. 자, 고기를 넣었어요. 배추 된장국을 끓일 때 고기 육수는 안 쓰고 고기만 넣어요. 고기만. 고기 육수를 넣으면 좀 텁텁해지고 기름기가 둥둥 떠서 안 써요. 고기 육수는 딴 데 쓰고 고기만 이렇게 해서 좀 더 끓이면 끝! 자, 여보랑 나의 보글보글 된장찌개까지 완성! 애호박이랑 두부, 또 배추도 넣고 팽이버섯도 넣고, 아, 표고버섯을 안 넣네. 표고버섯 안 넣지만 괜찮아요. 자, 조개도 맛있는 왕바지락 조개 넣고, 이거 비법으로 넣어서 한 거라서 진짜 맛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된장이랑 고추장 풀 넣고, 여보, 국물 맛이 끝내줘요. 자, 이제 상 차려서 맛있게 밥만 먹으면 돼요. 자, 우리 금별이 거 또 데우고 있고, 우리 것도, 네, 이제 밥도 다 됐으니 이제 먹으면 돼요. 우리 아가가 배고픈지 구경을 왔어요. 이거 빨간 거는 엄마랑 아빠 거. 그다음에 여기 간장으로 한 거. 간장 닭다리. 우리 금별이 간장으로 엄마가 맛있게 했고.
조개, 조개, 조개.
이거는 엄마랑 아빠 건데.
응, 조개 내 거야.
조개? 그러면 청양고추를 여기다 살짝 넣긴 한데 조개 너만 이렇게 물 헹궈줄까?
응.
알았어, 오케이, 오케이. 엄마 그리고 또 조개 좋아해가지고 엄마가 금별이 조개 많이 해주려고 오늘 또 잔뜩 사와서 지금 냉장고에서 해감 중에 해감.
해감?
해감이 뭐냐면 조개가 어디에 살지, 금별아?
바닥.
바닷가 그 갯벌에 살지. 그래서 조개 안에 그 진흙이 되게 많아. 그래서 그거를 빼내주는 작업이 해감이야. 알았지? 이쁘니? 밥을 짠! 맛있는 밥 완성. 근데 여기에다가 이거를 넣을 거예요. 오늘은 콩을 못 넣는데 검은 콩가루를 넣을 거예요. 이렇게 요만큼 이렇게 넣고 이제 밥을 젖어주면 돼요. 백진주 쌀은 아주 못 먹을 쌀이에요. 밥이 이렇게 질떡하게 돼가지고 다음부터는 백진주 쌀은 안 먹어요. 자,
내 목소리가 있어야지 정상이야.
자,
근데 아빠는 너무 너무나 이거
아까 콩을 넣은 밥, 도리탕, 찌개까지. 자, 밥 먹으러 오세요.
자, 가자.
자,
뭐, 배. 뭐예요?
우와!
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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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맛이 어때? 응.
강해진 것 같아요.
건강해진 건가? 맛도 좋아?
요즘 막 공연 짱짱인 아저씨들 막 이거 먹고서 엄청 강해지잖아요.
아, 그래. 맞아. 근데 그래서 오늘이 복날이거든, 복날?
응?
그래가지고 복날에 이렇게 그 닭고기를 먹으면은 더위를 잘 이겨낼 수 있는 게 복날이야. 그래서 오늘이 말복이야, 말복. 많이 먹어, 베리야. 응? 또 딱 뜯어. 하나, 둘, 셋. 짝! <laughs> 다시 한번. 하나, 둘, 셋.
닭고기가 안 나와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좋아. Good shot. 엄마도 이제 먹을게. 우리 맛있게 먹자. 음.